안녕하세요. 부동산 지식창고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한 달간 인천광역시 남동구 아파트 매매 거래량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인천 남동구는 구월, 간석, 만수, 장수서창, 남촌도림, 논현, 논현고잔동 아파트가 이에 해당되겠습니다. 먼저 표를 통해 살펴보면 지난 한 달간 인천 남동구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382건으로 전월 550건 대비 168건이 감소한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4월 한 달간 거래량이 가장 많았던 곳은 어디일까요? 지금부터 인천 남동구 아파트 매매 가장 많은 곳 10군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남동구 아파트 매매 10위 7건을 기록한 푸르네 마을 휴먼시아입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포구로 98, 지하철 수인분당선 소래포구역 도보 12분 거리, 자차 이용시 영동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초, 중, 고등학교 모두 인접해 있으며 공원, 도서관, 홈플러스, 어시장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 785세대 2006년 입주하였으며 23평형 기준 4월 한 달간 2억 9천만 원에서 3억 800만 원으로 거래, 현재 매물은 2억 3천만 원에서 3억 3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 인천 남동구 아파트 매매 공동 8위 8건을 기록한 간석동 우성 1차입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방축로 501, 지하철 1호선 간석역 도보 1분 거리, 초, 중, 고등학교 모두 인접해 있으며 공원, 시장, 홈플러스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 1050세대 1990년 입주하였으며 26평형 기준 4월 한 달간 2억 7,800만 원에서 2억 8,100만 원으로 거래, 현재 매물은 2억 4천만 원에서 4억 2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인천 남동구 아파트 매매 공동 8위는 8건을 기록한 논현 푸르지오 더 퍼스트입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포구로 40, 지하철 수인분당선 소래포구역 도보 6분 거리, 앞서 설명드린 푸르네 마을 휴먼시아와 인접해 있어 비슷한 생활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754세대 2019년 입주하였으며 24평형 기준 4월 한 달간 3억 9,400만 원에서 4억 1천만 원으로 거래, 현재 매물은 3억 9천만 원에서 5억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 인천 남동구 아파트 매매 공동 6위는 9건을 기록한 구월 아시아드 선수촌 6단지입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선수촌로 27, 인천 지하철 1호선 인천터미널역 도보 21분 거리, 초, 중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공원, 롯데마트, 로데오거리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 602세대 2015년 입주하였으며 30평형 기준 4월 한 달간 4억 2천만 원에서 4억 6,200만 원으로 거래, 현재 매물은 4억 5천만 원에서 6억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인천 남동구 아파트 매매 공동 6위는 9건을 기록한 소래마을 풍림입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청릉대로 718번길 7, 지하철 수인분당선 소래포구역 도보 9분 거리, 앞서 설명드린 논현 푸르지오 더 퍼스트와 마주보고 있어 비슷한 생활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1517세대 2000년 입주하였으며 33평형 기준 4월 한 달간 2억 6,800만 원에서 3억 2천만 원으로 거래, 현재 매물은 2억 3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 인천 남동구 아파트 매매 5위는 10건을 기록한 논현주공 1단지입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호구포로 294, 지하철 수인분당선 호구포역 도보 15분 거리, 초, 중, 고등학교 모두 인접해 있으며 공원 및 산책로, 홈플러스, 그리고 남동국가산업단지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1190세대 1998년 입주하였으며 24평형 기준 4월 한 달간 2억 800만 원에서 2억 6,100만 원으로 거래, 현재 매물은 1억 7,500만 원에서 2억 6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 인천 남동구 아파트 매매 공동 3위는 11건을 기록한 롯데캐슬 골드 2단지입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단방로 105, 인천 지하철 2호선 모래내 시장역 도보 2분 거리, 초중학교를 단지 안에 품고 있으며 시장, 체육시설, 길병원, 시청, 공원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 3384세대 2007년 입주하였으며 34평형 기준 4월 한 달간 4억 7천만 원에서 5억 원으로 거래, 현재 매물은 3억 3천만 원에서 7억 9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 인천 남동구 아파트 매매 또 다른 공동 3위는 11건을 기록한 만수주공 8단지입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단방로 105, 인천 지하철 2호선 남동구청역 도보 4분 거리, 초, 중, 고등학교 및 공원, 체육시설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 1440세대 1990년 입주하였으며 15평형 기준 4월 한 달간 1억 1,500만 원에서 1억 4천만 원으로 거래, 현재 매물은 1억 1,300만 원에서 2억 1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 인천 남동구 아파트 매매 2위는 12건을 기록한 포레시안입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만수서로 55, 인천 지하철 2호선 만수역 도보 15분 거리, 초, 중, 고등학교 모두 인접해 있으며 공원, 체육시설, 시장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 3208세대 2011년 입주하였으며 33평형 기준 4월 한 달간 3억 9천만 원에서 4억 4천만 원으로 거래, 현재 매물은 2억 3,500만 원에서 6억 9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인천 남동구 아파트 매매 1위는 19건을 기록한 9월 힐스테이트 롯데캐슬 골드 1단지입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구월로 192, 인천 지하철 2호선 석천사거리역 도보 1분 거리, 앞서 설명드린 롯데캐슬 골드 2단지와 인접해 있어 비슷한 생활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5076세대 2007년 입주하였으며 34평형 기준 4월 한 달간 4억 6,500만 원에서 5억 200만 원으로 거래, 현재 매물은 4억 3천만 원에서 8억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4월 한 달 동안에 인천 남동구 아파트 매매 거래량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지하철역하고 가까운 역세권 아파트이면서 신축보다는 구축 단지들의 거래가 많았던 4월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